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칫솔브러쉬 세트 저렴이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빠밤! 미아뜨의 칫솔브러쉬 아티스트 브러쉬 세트입니다. 우와! 이렇게 10종의 칫솔 브러쉬가 들어있는데 얘가 단돈 25,000원 밖에 안 하는 진짜 초저렴이 세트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들을 가지고 요 메이크업도 한번 같이 해보고 이 브러쉬가 어떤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칫솔브러쉬 저렴이 세트 미아뜨 프로페셔널 브러쉬 한번 같이 써볼까요? 네, 지금부터 요 미아뜨 아티스트 브러쉬 세트를 같이 사용해보면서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뜯어볼까요? 짜자자자잔. 오! 이렇게 그냥 이걸 이대로 <laughs> 벗겨놓은 것 같네. 짜잔! 요렇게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총 10종의 브러쉬가 들어있어요. 이게 단돈 25,000원이라니. 진짜 브러쉬 하나 값으로 10개가 생겼어요. 근데 이 브러쉬도 지금 언뜻 만져보니까 그렇게 질이 이상하지 않은데? 이거 지금 보면은 크기도 되게 다 다양하고 제가 요 미아뜨 홈페이지의 상세 설명을 한번 참고하면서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그냥 제가 평소에 그냥 무난하게 사계절 그냥 할 수 있는 데일리 메이크업을 그냥 해보려고 해요. 제 스타일로. 먼저 요거 제일 큰 사이즈 미아뜨 브러쉬가 이게 이렇게 부러지지가 않는데요. 이거 진짜 안 부러지는지 해보고 싶은데 솔직히 무서워. 어떡하지? 부러지면 어떡해? 솔직히 무서워서 못하겠어. 근데 이게 이렇게 안 부러진대요. 오. 어쨌든 안 부러진대요. 이렇게 그러니까 얼굴에 이렇게 누르면서 해도 안 부러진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겠지? 오, 왜 안 부러져? 왜 고무도 아닌데? 플라스틱이면 어쨌든 부러지는 거 아니야? 무서워. 어쨌든 난 더 못 구부리겠어. 요거는 페이스용으로 쓰셔도 되는데 솔직히 페이스용으로 쓰기에는 좀 그죠? 이거 진짜 세 터치면 끝나겠는데? 이렇게 1, 2, 3 이러면서 세 터치면 끝나겠는데? 이어서 이렇게 1, 2 하면 two 터치에 끝낼 수 있어. 짱이다. 아, 털 빠짐이 있다. 되게 부들부들하거든요? 엄청 부들부들하고 이렇게 땅땅땅땅땅땅 해도 안 따가워요. 제가 오늘 비교하려고 가지고 있는 다른 칫솔 브러쉬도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미샤 칫솔 브러쉬고 이거는 홀리카홀리카의 기획 세트에 들어있던 브러쉬예요. 솔직히 이건 쓰레기야. 근데 비교할 수 있을 만한 건 미아뜨의 요 다섯 번째로 큰 거랑 지금 미샤 칫솔 브러쉬랑 비슷해요. 이렇게 비교할 수 있을 것 같고 요 홀리카홀리카의 브로우는 요 요게 미아뜨 거고요. 요게 홀리카 거예요. 미아뜨 게 조금 더 얇네. 근데 이렇게 보기에는 별로 차이 안 나죠? 손에 집으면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근데 지금 싹 보니까 동그란 브러쉬 빼고서는 얘가 제일 작은 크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홀리카 거보다 커요. 그 점은 조금 아쉽네. 조금 더 작은 세밀한 브러쉬가 나왔어도 좋았을 것 같아요. 그치만 여전히 25,000원에 브러쉬 10개는 이유를 막론하고 안 살 이유가 없다고 생각한다 진짜. 이 큰 걸로는 바디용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목 색깔 맞추고 이럴 때 이따가 쓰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일단은 바디용이나 아니면 파우더용으로 보류. 요 중에서 지금 요거 보여드렸고 요거부터는 얼굴에 이제 좀 쓸만한 것 같아요. 약간 모양은 완벽한 서클이 아니에요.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하긴 해요. 근데 솔직히 동그란 모양이 의미가 있나? 솔직히 이거는 잘 모르겠고 오히려 이렇게 잘 깎인 걸 봐야겠죠. 느낌도 되게 부드럽고 얘가 인조모인데 인조모의 부드러움은 아마 아실 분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되게 빡빡해요. 빼곡해요. 근데 확실히 저렴한 거는 얘가 숱이 좀 없더라고요. 얇고. 근데 얘는 숱도 되게 빼곡해요. 그런 점이 되게 마음에 드네요. 오늘 사용할 거는 이거 미샤 금설 기윤 비비케이크. 저는 지금 교체용 쓰고 있고 본품은 엄마 드렸는데 제 인생템이에요. 진짜 너무 좋아요. 근데 나 영상 찍을 때마다 여기 항상 뾰루지가 올라와 있네. 얘가 카메라 의식하나 봐, 뾰루지가. <laughs> 파운데이션을 먼저 콕콕콕 하고 펴바르라고 돼 있었는데 밤 타입이라서 그냥 이렇게 쓱쓱쓱 묻혀서 사용해볼게요. 헤드가 진짜 유연하고 다시 돌아와요. 이렇게 하면은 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시 돌아와요. 이렇게 가득 묻혀주고 얼굴 전체 펴발라보겠습니다. 와, 아, 어쩜 좋아. 양 진짜 많이 묻었어. 어떡하지 이거? 이거 어떡하지? 진짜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 지금 진지해. 아니 지금 양이 진짜 이렇게 너무 너무 많이 묻었어. 근데 심지어 여기 더 남았어 아직. 와, 아까워. 어떡해. 와. <laughs> 다시 아직도 있긴 한데 펴발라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런 브러쉬류를 사용하면은 막 몇 번씩 터치를 해주면서 막 톡톡톡 두들겨주면서 좀 정교하게 피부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일단은 면적이 크니까 지금 결이 진짜 안 남았거든요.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결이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고생하지 않고 얼굴 전체에 펴바르는 거? 자, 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완성했어요. 이게 세 번째 큰 브러쉬고요. 두 번째 큰 브러쉬랑은 이 정도 차이가 나요. 이 브러쉬도 솔직히 사용해보니까 파데 브러쉬로 못 쓰진 않아요. 근데 너무 커요, 일단. 선크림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도 이 두 번째 크기로 발라도 상관은 없지만 정교하게 바르긴 좀 힘들고, 저는 이 정도 크기부터, 세 번째 크기 정도부터 조금 파데 브러쉬로 좀 괜찮지 않나. 이렇게 눈 밑이라던가 코 옆이라던가 입 주변 하기에도 여기 지나가기에도 이 정도 크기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세 번째 브러쉬고 요게 네 번째 브러쉬거든요. 네 번째 브러쉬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미샤 파데 브러쉬랑 크기가 비슷해요. 그러니까 보통 파데 칫솔 브러쉬라고 하는 애들이 이 네 번째 정도랑 비슷하겠죠? 크기가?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걸로 쉐딩을 하고 이걸로는 블러셔를 섬세하게, 블러셔가 아무래도 쉐딩보다 좀 더 섬세하게 터치를 해야 되니까 그럴까 생각 중입니다. 미샤 브러쉬랑 비교해서는요, 미샤 거는 이런 느낌, 미아뜨는 이런 느낌. 이렇게 넘어가는 게 미아뜨 건 그래도 잘 보이잖아요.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이 잘 안 보이면서 진짜 많다는 거예요. 미샤 게 좀 더 힘이 있어요. 미아뜨 거는 조금 더 폭신폭신한 느낌이에요. 모가 이렇게 힘있게 잘 서 있고 이렇게 눌러도 미아뜨 건 누르면 이렇게 폭신폭신하게 들어가는 느낌? 쉐딩부터 해볼게요. 이런 칫솔 브러쉬는 뭐 크림 타입을 써야 한다는 고정관념은 저는 깨보기 위해 <laughs> 이런 파우더 타입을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또 진한 컬러를, 칫솔 브러쉬가 근데 양을 되게 많이 먹어요. 살짝만 터치하셔도 상관없어요. 되게 자연스럽게 들어가네. 발색은 솔직히 좀 덜 되는 것 같아요. 좀 자연스럽고 블렌딩이 되게 잘 돼요. 아, 잡티 가려야 되는데 그쵸? 쬐끄만 브러쉬인데 그걸로 할까? <gasps> 왜 또 이건 또 이렇게 발색이 잘 돼? 내 잘못이야? <laughs> 내가 이렇게 한 말 번복하게 하는 거야? 발색 이렇게 잘 되면 <laughs> 나 지금까지 한 말 뭐가 돼? 나 펑 난감하네. 아, 근데 진짜 너무 블렌딩이 잘 돼요. 일단은 이 브러쉬로 리퀴드 컨실러를 이용해서 넓은 부위 잡티를 살짝만 가려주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양 조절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미리 콕콕 찍어놓고 아, 근데 이렇게 미리 펴발라놓고 하니까 확실히 더 좋네. 스팟으로 커버해야 할 부분은 이 브러쉬 중에서 이 양쪽 끝에 이렇게 동그란 브러쉬가 있잖아요. 하나는 이렇게 깎아내리듯이 돼 있는 애고 하나는 이렇게 동그랗게 처리가 된 애거든요. 크기는 이렇게 똑같아요. 끝이 둥글게 처리된 애를 가지고 컨실러를 한번 블렌딩 해볼게요.
컨실러를 펴바를 때는 가운데 부분은 가볍게 양 조절만 해주시고 테두리 부분을 통통통 튕기듯이 경계를 풀어주는 느낌으로 블렌딩 해주세요.
블러셔 해볼게요. 블러셔는 어퓨 크리미 칙촉 블러셔 스트로베리 프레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색상이에요. 이렇게 톡, 톡, 톡 이렇게 해준 다음에 블렌딩을 해줄게요.
블러셔 블렌딩을 하실 때는 자칫하면 베이스가 벗겨질 수 있기 때문에 통통 튕기듯이 블렌딩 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살짝 위쪽에 해줘요. 왜냐면은 저 홍조가 있어가지고 이 볼 앞에다 하면은 그냥 제 볼 빨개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여기는 안 빨개진 쪽인데 약간 이런 부분을 블러셔를 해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자, 이제 아이섀도우를 해볼까요? 이제 요거. 그러니까 이렇게 동그란 파데 브러쉬 모형 중에선 제일 작죠? 제 눈에 대면은 요만해요. 요걸로 베이스 섀도우를 해볼게요. 저는 오늘 미샤 이탈 프리즘 하트탑. 요거는 이렇게 직접 문질러서 할 건데요. 양 조절이 힘드니까 손등에서 양 조절을 한번 한 다음에 눈에 올려주세요. 좀 더 과감하게 묻혀도 되겠어. 와, <laughs> 엄청 잘 된다. 이게 이탈 프리즘의 탓인가 브러쉬의 탓인가 알다가도 모르겠구나. 자, 지금 이렇게 <laughs> 브러쉬가 있죠? 이 브러쉬를 사용할까 봐요. 역시나 미샤의 이탈 프리즘 섀도우 로즈 코사지 컬러예요. 역시나 이렇게 바로 묻혀서 손등에서 한번 조절하고 눈에. 일단 이 모양이 정해져 있어서 총알 브러쉬나 이런 작은 섀도우 브러쉬만큼 정교하게 할 수 있다고는 못하겠지만 나름 손에 익히면 괜찮을 것 같은? 이 뒤쪽에 이렇게 음영을 넣어서 쌍꺼풀을 좀 더 강조해요. 어렸을 때는 자연스럽게 튀지 않게 하는 게 좋았는데 나이 들수록 세월의 흔적을 가리고 싶은지 조금이라도 더 튀고 눈에 띄는 그런 메이크업이 좋더라고요. 아, 색감 너무 예쁘다. 어쩜 좋니 진짜. 그냥 이렇게 이런데 그리거나 이런데, 그러니까 아예 이만큼의 면적을 내가 해야 될 때는 되게 편하고 좋은데 눈꼬리 쪽 하기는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이거는 하이라이트 컬러인데 이거는 그냥 fingertip으로 줄게요. 이것도 이탈 프리즘 섀도우 3호 글램슈트예요. 약지에다가 가볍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눈두덩 가운데에만 이렇게 예쁘죠? 애교살에도 발라서 눈 앞머리랑 애교살이랑 눈두덩 중앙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뷰러 해줄게요. 어차피 아이라인이랑 마스카라는 브러쉬를 이용하지 않아가지고 제가 미리 그냥 다 했어요. 아이라인은 이거 미샤 컬러그래프 아이펜슬 로지 브론즈 컬러를 이용해서 이렇게 뒤로 갈수록 두꺼워진 눈꼬리를 그리고 언더 3분의 2 지점 여기까지 그려준 다음에 물고기 꼬리 모양으로 꼬리를 이렇게 빼줬어요. 그리고 마스카라는 더페이스샵 올프루프 마스카라 3호 메가프루프 이걸로 위아래 아주 풍성하게 볼륨을 살려줍니다. 이렇게 눈화장까지 했고요. 이제 브로우를 그릴 건데요. 여기서 제일 조그맸던 이 제품을 가지고 젤 브로우를 이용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에스쁘아 롱웨어 브라우 젤 크림 내추럴 브라운 컬러예요. 역시나 이렇게 직접 묻혀서 손등에서 양 조절하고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눈꼬리 쪽이 완벽하게 되게 정교하게 그려지진 않는데 일단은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지금 뭉치지 않고 보면은 이렇게 뭉치지 않고 되게 고르게 잘 그려지고 있거든요. 되게 괜찮다. 원래 제가 가지고 있던 홀리카 홀리카 브러쉬로 다른 쪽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게 홀리카 브러쉬예요. 홀리카 브러쉬가 크기는 더 작아요. 확실히. 그려볼게요. 이게 브로우가 좋은 건지. 브러쉬가 좋은 것 같죠? 여기는 벌써 뭉쳤어요. 크기가 조그만 거는 진짜 좋은데 역시나 꼬리 부분 정교하게 못 그리는 건 얘나 얘나 어차피 똑같아요. 다시 그냥 미아뜨 걸로 <laughs> 그려야겠다. 근데 확실히 펜슬만큼 정확하게 그리기는 조금 힘든 것 같고 얘가 너무 블렌딩을 해줘요. 스크류 브러쉬를 안 써도 될 만큼 진짜 블렌딩이 잘 되는 점은 너무 좋은데 내가 원하는 대로 쉐입 잡기는 조금 힘들어요. 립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거 미샤의 글램피버 오일 틴트 휘핑 코랄 컬러를 입술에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이게 제가 아리따움 코팅 틴트 뉴욕 컬러가 진짜 대존이 컬러였어요. 그 컬러가 근데 단종이 됐어요. 단종된 뉴욕 컬러를 대체할 수 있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헤매다가 찾아낸 거거든요. 색상도 되게 비슷하긴 한데 사용감은 얘가 좀 더 산뜻하고 가볍고 그리고 뉴욕 컬러를 떠나서 얘 자체도 색이 되게 예뻐요. 어쨌든 이렇게 한 코 발라준 다음에요. 이제 요거 아리따움 젤리바 루비스타 컬러예요. 루비스타 컬러를 입술 안쪽에만 발라줄 건데요. 요거는 이렇게 단면이 똑 잘라져 있는 애. 얘로 한번 이 루비스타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묻혀서 짠! 입술 안쪽에만.
아니 이게 되게 안 묻어 보이는데 되게 많이 묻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좀 조심하셔야 돼요. 짠! 대존이죠. 메이크업 다 했다. <laughs> 짠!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왕!
오늘 이렇게 제가 실제로 자주 하는 그런 메이크업을 초저렴이 미아뜨 브러쉬와 함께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브러쉬 세트 10종에 25,000원이라는 초저렴한 가격인데도 제품질이 되게 괜찮았던 것 같고 아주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블렌딩이 정말 자연스럽고 쉬워서 초보자분들에게 진짜 완전 강추하고 싶은, 내가 메이크업 입문자라서 브러쉬를 사고 싶다라고 한다면 정말 추천하고 싶은 브러쉬 세트였어요. 이렇게 오늘 미아뜨 브러쉬와 함께 Get Ready With Me <laughs> 저의 출근 과정을 함께 하셨는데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말아주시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봬요. 제발.